자, 제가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ladder 초기화 날짜가 이제 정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또 다음 컨텐츠를 준비해야 되니까 새 시즌을 맞아서 자급자족 활아마는 이번 주까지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마지막 파밍의 한 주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좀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데 뭐 그거는 일단 뭐 제가 정하는 건 아니니까 자룬을 직접 얻던지 뭐 합성이라도 해서 자룬을 만들던지 그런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에는 한번 달려보도록 할까요? 요새 괜찮죠. 왜냐면 그냥 아싸리 요새 이제 모자이크 신이, 자, 그와 동시에 지금 세론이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 나온 세론들은 다 그지같이 나왔거든요. 뭐 세론이나 세타나 상태가 매우 안 좋았는데 한번 봅시다. 오늘 시작을 어떻게 할지. <laughs> 야, 이거 한 자리에 그 저주가 다시 돌아왔나봐 진짜로. 야, 저, 저 저번 주부터 왜 이러냐 이거. 아... 아, 얘네가 악마 몬스터만 됐어도 더 빨리 죽을 텐데. 아니, 여러분들이 얘네들 형상을 보세요. 봐봐. 솔직히 그냥 동물로 치기에는 너무 걸어다니면서 이 뭐야 무서운 포람까지 들고 있잖아. 이 정도면 악마 아니에요? 악마 취급을 해야지. 이 정도면. 그냥 동물이라고 하기엔 너무 무섭잖아. 아니, 그 사냥머리 하는 애는 악마예요. 그래, 맞네. 얘는 왜 악마가 아니냐고. 근데 뭐 제가 이렇게 떠들어봤자 뭐가 바뀌겠습니까? 아, 만약에 얘 진짜 악마로 변하면 안수 쓰는 물리 캐릭터들도 진짜 좋겠고 피스트딘도 살만하겠다. 전용 사냥터 하나 더 생기는 거죠. 자, 테럽진은 멀리 가는 거 안 좋아함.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테럽진이 아니에요. 저 나름 수수 가지고 있습니다. 뭔 소리냐고요 그게? 나 수수 있는데 여기? 여기 보이세요? 나즈의 수수께끼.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죄송합니다. 아, 이게 힘드니까 소리가 자꾸 나오네. 씨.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 그냥 저 알고 계신가 해서 물어봤고 방금 또 궁금증이 해결됐습니다. 어, 그와 동시에 매출이 나왔어. 그래, 마지막에 하나 나와주는구나. 와, 대박이네. 근데 이게 삼 스킬이 좀 나와줘야 될 텐데. 큐빙이라도 한번 해보고 끝내자. 갑니다. 오! <laughs> 나왔다. 드디어, 드디어 나왔어. 자, 요거 한번 바로 또 큐빙 때려봐야죠. 아, 떨린다. 아, 진짜 사소켓 한번 나와주면 안 되냐, 인간적으로. 아, 이게 대단한 건 아닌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고급에다가 못 만들어도 여기다가 만들어보고 싶다. 이게 제 소망이었거든요. 아, 왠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나올 타이밍이 되긴 됐어요. 요게 딱 나와주고 사소켓 나와주고 자룬까지 나오면 이제 요번에 마지막 주에서 완성을 할 수 있게 되겠죠. 너무 행복회로 돌리나 지금? <laughs> 자, 갑니다. 제발 제발. 아, 자, 횃불도 딸 수 있는 세팅인데 실내 하나 바꾼다고 드라마틱하게 바뀌나요? 횃불은 제가 자력으로 딴 건 아닌데 이제 우리 정차장님하고 이 인 파티로 땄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횃불은 뭐 못 따죠 사실. 실내 하나 바꾼다고 드라마틱하게 바뀝니다. 이게 또 투지랑 신뢰랑 넘을 수 없는 벽이 있기 때문에 아마 엄청 세질 거예요. <laughs> 자, 메추리, 그랜드 메추리, 섀도우, 윈포까지 다 있습니다. 어떤 드라마를 원하세요? 아유, 하나 고르, 뭐 넷플릭스예요? <laughs> 하나 고르고 싶긴 한데 그냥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너무 약해지고 있어. 자, 아침 막장 드라마. 그 막장 드라마면 이제 참룬이 나오는 결과겠죠?
뭐야?
아니 아니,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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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 씨, 왜 진짜, 씨. 왜 가가지고 얘를 만들어? 진짜 미치게 하네. 아유, 씨. 좀 가라 할 때가 임마. 아니, 가지 말라니까 뭐 내 말을 들리진 않겠지만 <laughs> 그냥 뚜벅뚜벅 걸어가는 게 진짜 왜 이렇게 막말로 좀 죽이고 싶네, 씨. 정신 안 차려? <laughs> 노빠꾸 준영이 <laughs> 진짜 잘 어울리네요. 노빠꾸 준영이 잘 어울리네. 에어서클릿 팔라 일스킬 올 뭐야 올레지 십칠. 어, 이거 안 가져왔어. 어떡하지? 너무 귀찮은데. 지금만 제끼죠. 아, 여기 열쇠를 왜 따, 따로 팔어? 그럼 제가 다 팔게 하지. 진짜 짜증나네. 아, 얘도 아니야. 얘 어디야? 이거 어디야? 무기상점이 팔았나? <laughs> 아, 진짜, 씨. 아, 진짜 짜증나네. 이거 다 돌아다니게 만들어. 아, 얘 맞네요. 얘 맞네. 아이씨.
오케이.
아, 마을마다 이게 그 열쇠 취급하는 데가 달라요. 여기 이 동네는 철물점이 어디니? <laughs> 아, 뒤에 왜 이렇게 많아 얘네들이. 자, 쿼터스태프, 그리브, 스케일메일. 어, 유니크 세 개 다 쓰레기야. 이럴 수가 있나? 아. 자, 늑골 분쇄기 쿼터스태프. 요 다음 시즌 드루를 한다고 했는데 이런 게 나와서 좀 신기하긴 합니다만. 오, 그리고 에테로 나왔어. 레거시명으로는 립크래커였죠. 요거는 스태프임에도 불구하고 옵션을 보시면 이게 타격에 특화된 옵션이에요. 뭐 공속도 높고 페이트도 높고 데미지랑 강타도 오십 퍼센트나 붙어있죠. 그래서 옛날에는 늑두르들이 나쁘지 않게 사용했던 그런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뭐 곰두루로 한번 목탁 한번 쳐? <laughs> 간만에 보네요. <laughs> 자, 비밀의 풀룬방 화이팅. 왜 풀룬방이죠? 아, 저번에 풀룬을 한번 먹긴 했어. 아이씨, 자꾸 이거 엮이면 안 되는데. <laughs> 작은 부적. 오, 생명력 이십. 아, 다른 옵션도 좀 같이 나와주지. 아이, 까비. 작은 부적 또 나왔어. 그래, 이게 두 개가 합쳐졌어야지. 아이씨, 으뜸 옵션이 왜 따로따로 나오냐고. 그래도 화염저항 십일은 뭐 단일 옵션이긴 하지만 나름 뭐 한 중급룬 정도의 수요가 있겠죠? 아쉽네요. 메이지 플레이트. 오, 으뜸방어 나왔다. 이거 요새 메이지 플레이트 으뜸방어가 자주 보여요. 오, cubing에 성공하면 템 목록에 적어볼 수 있겠는걸. 이거 한번 해볼까요? 과연 삼소켓이 나와줄런지. 얏! 아, <laughs> 그치. 이야, 으뜸방어 메이지 플레이트 삼소켓 성공. 아, 나이스 나이스. 그죠, 이런 걸로 기분 전환 한 번씩 하고 또 가주면은 나쁘지 않죠. 아이, 좋구만. 아, 진짜 잠깐만. 아, 이거 진짜 뭐, 뭐야, 이거 왜 이래. <laughs> 진짜. 아씨. 아, 안 돼. 너 보기 싫어 진짜로. 아. 뭐 귀깨미나 아니면 베르둥고 같은 것도 착용해도 괜찮죠. 아, 최대 피해 십오 이거 너무 아깝다. 공속 어디 갔어? 이씨, 공속이랑 좀 같이 오지. 씨. <laughs> 자, 지속맥을 먹을 수 있었던 기회를 놓쳤습니다. 아이, 까비. 아, 베루룬 한번 나와줘라. 자루는 아, 근데 그거 아세요? 베루룬이 더 확률이 낮아. <laughs> 자룬을 기대하는 게 더 확률적으로 높아요. 이상하죠? 베루룬이 더 낮은 번호인데 확률이 낮더라고 보니까. 번호가 높다고 해서 다 그런 게 아닌가 봐요. 뭐 그렇게 막 차이가 나는 건 아닌데 아주 약간의 차이로 베루룬이 더 드랍률이 낮다는 사실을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 오, 고급 phase. 야, 이게 대박일 수가 있어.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오늘의 득템 되나요? 한번 가봅시다. 자, 십오 증댐 삼 명중 오 소켓 가자. 야! 아이씨. <laughs> 이야, 이씨. 증댐 어디 갔어? 아, 명중률 하나만 붙은 거 왜 이렇게 열받지? 그래도 나름 고급인데. 아, 소켓도 오 소켓 나왔는데. 이씨. 에휴, 득템은 개뿔. 아우, 여기는 당첨이구만. 아, 견뎌내. 아. 이런 이 층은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죠? 오, 얘는 오랜만이다. 여러분들 이거 봐요. 얘는 좀 오랜만에 나왔거든요. 한번 까볼게요. 자, 우리 무지막지 자이언트 X. 옵션이 아주 무지막지하죠? 여기 보시면 특이한 게 착용 조건이 플러스 이십 퍼센트야. 착용 조건 마이너스는 봤어도 내 플러스는 이 아이템에서 처음 본 것 같아. <laughs> 이름도 웃기죠?
오, 에텐데? 어, 에테맨 캐처 오랜만에 소켓 안 뚫려서 나왔는데 큐빙이나 한번 해볼까? 뭐 나오겠어? 사소켓 나오겠어요? 그죠? 얏! 오, 나왔다. <laughs> 이야, 이게 지금 나와주네. 그래도 오랜만에 에테맨 캐처로 사소켓을 좀 띄워봤습니다. 그리고 그래도 나름 가치 있죠? 그레이트 헬렌, 작은 부적. 오, 페이 노에 마나가 십육이면 하나가 빠지네요. 이것도 어느 정도 가격이 있을라나 모르겠네. 그래도 이제 구성은 페이시랑 마나가 왔고 수치가 하나 빠지는 상황이거든요. 사신노바 소서가 쓸라나? <laughs> 아, 생명력으로 와야지 이럴 거면은. 아이, 까비. 아쉽네요. 오, 고급급 불. 이거 에테면 대박이야. 아, <laughs> 자, 잠깐만. 이거 에테는 아닌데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아까 그 페이지 블레이드 기억나세요? 약간 걔랑 느낌이 비슷한데 이거? 이게 에테로 나왔으면 가치는 있었겠죠. 일단 사소켓은 있으니까. 근데 고급에 왜 자꾸 이렇게 명중률이 하나 붙어 나와? 니 고급 맞아? 아, 이런 아이템 볼 때마다 좀 열받긴 하네. <laughs>